뒤에가 엄청 이뻐.
사과가 들어가요.
여기 사실만 하세요? 여기 어떠세요?
아, 좋아요 여기.
가자, 가자.
가위바위보!
아!
이 뼈 보이시나요?
우와! 뭐 보셨어요? 이 자리 좋네.
아우, 여기는 모든 중심이네.
잘 나와, 잘 나와. 우와. 와우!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주도 갑니다. 오늘은 금요일 8월 30일 내 생일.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나 오늘 내 손으로 미역국 끓여 먹었어. 맛있었습니다.
여튼 백패킹이랑 제주여행 처음 이틀은 우리 상희가 예전에 갔던 지트랙
여기서 만났던 사람들.
여기 거기서 이제 만나신 분들이랑 오늘 내일 백패킹 하기로 했고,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제주도 크로스핏 한번 하고 월요일날 제주도 여행 화요일까지 한 다음에 또 백패킹 하루 정도 더 해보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비행기 타서 설레요. 아, 우리 들어오다가 배터리 때문에 걸렸어. 인당 5개밖에 안 된대요. 고프로 배터리랑 카메라 배터리, 막 보조 배터리까지 하니까 우리가 9개인 거예요, 다행히. 그 한두 개면 검사 안 하는데 여러 개면 꺼내서 보여달라고 하더라고요. 이왕이면 너무 깊숙한 곳에 넣지 말고 바로 꺼내서 보여줄 수 있는 곳에 넣어서 보여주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우리 제주로 가봅시다. Here we go. 날씨가 엄청 좋습니다. 일본 태풍 영향 때문에 안 좋을 수도 있다 했는데 너무 좋아. 근데 한라산은 안 보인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우리가 일단 같이 가는 사람들 만났는데 막 너무 정신이 없고 전기차를 오빠가 처음 이제 운전해봐가지고 여기 지금 회 뜨러 왔어요.
어디야? 신제주의 어시장.
우와!
우와!
맛있겠는데? <laughs> 싱싱하다, 싱싱해.
겠다.
안녕.
크다.
엄청 크지?
물 1리터씩이면 될라나? 한 개 더 살까?
물 얼마나 사세요?
인당 1.5리터 정도.
아, 그럼 500ml 하나 사자. 우리 지금 어딜 가나요?
저희는 지금 좁은 노꼬메 오름이라고 하는 데를 가고 있습니다. 이게 큰 노꼬메랑 같이 있고요. 같이 이렇게 뽕긋뽕긋 솟아있는 오름인데 높이가 뭐 한 400m도 안 돼요. 가서 일단 재밌게 보고 즐길 예정입니다.
경호받고 올라가는 느낌.
<laughs> 경호원.
역시.
여기로 가면 될 것 같아, 자기야. 여기.
오징어 짬뽕이 엄청 맛있게 생겼는데?
너 이거 팔에다 할래? 세상에서 가장 강한 기피제.
<laughs> 뿌려줄게, 뒤에.
가만히 좀 있어봐.
근데 사실 여기서 1km만 가면 된대. 현위치.
저기랑 전혀 상관없이 저기 위에 나무 있는 데 있지, 10시 방향.
<laughs> 여기?
그쪽으로 해서 돌 거야.
아, let's go. <laughs> 우와, 예쁘다. 오! 아, 뱀이야? 너무 예쁜데, 근데 여기? <laughs> 하늘이랑 바로 맞닿아 있는 느낌이라. 오.
웰컴 투 동막골 같아 진짜. <laughs> 어? 선우짱 똥 싸러 간다. 여기 길이 아닌 것 같은데 가고 있어요 여러분. 긴 바지 입길 잘했다 나. 이거 조심하래. 한쪽에 있는 나무들이 다 가시래. 제주도에 뱀이 많대요. 뱀 조심하래. <gasps> 벌레가 씨. 벌레. 와, 근데 사람들이 일로 많이 다니긴 했나 봐. 뒤에가 엄청 이뻐.
이거 한번 앞으로 가볼까?
아이씨, 저리 가!
우와!
왜?
안에 여기 되게 이쁘다. 저기 저렇게.
우와!
어머. 어머, 어머.
우와! 이거 멧돼지야. 아, 진짜요? 근데 너무 찌끄만한데? 원래 이렇게 작나, 멧돼지가?
내 눈에 안 띄길 바란다. 아, 큰일 났네, 얘네. 얘네 내 눈에 띄면 완전 그냥 다 고기 되는데, 그치?
우와!
와, 얘는 안 되겠는데? <laughs> 체급이 좀 다른데? 근데 알지, 나는 저기 훈련하잖아.
너무 좋다.
여기 좀 박쥐가 약간 섹시한데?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좋다, 여기. 그, 나 알아보신 분.
아.
나한테, 남편이랑 개동하지 않았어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laughs> 너무 신기했어.
댓글도 달아주셨잖아요.
아직 그 이후로 알아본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곧 알아보겠지. 세상에 알아보는 날이 올 거야.
맞아.
근데 500m밖에 안 왔다. 600?
아, 진짜요? 진짜 조금 왔다. 우리 600m 걸어왔대요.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응.
우리 몸에 너무 안 좋은 거 아니야, 근데?
가방도 근데 우리 여기 안에다 넣어놓을까?
뭘 일단 하나만 꺼내놓을까? 이제 한 분은 산에서 수련하시는 분 한 분.
나 그런 거 들고 있어. 이거.
<laughs> 사냥하러 나가면 되는 거죠, 이제 저희. <laughs>
여기 사실만 하세요? 어떠세요?
아, 좋아요, 여기.
광어 우럭이었나?
광어가 진짜 커가지고 맛있을 것 같아.
엄청 컸어, 광어.
응.
갑자기 되게 밝아진 느낌인데?
그러게.
해가 떨어지면서 이제 조명 빛밖에 없으니까.
이게 너무 잘 나와 지금.
어우 씨.
여기가 촬영 테이블이야?
나도 되게 앉다 보니까 되게 상석에 앉았네.
자긴 근데 늘 그렇다?
나는 내 주위로 상석이 되는 거야?
알지? <laughs>
내가 거길 잘 찾아가는 거야?
하이네켄.
오.
우와. 경량으로 쓸 땐 이렇게 쓰고 좀 약간 짐 들어들 때 이렇게 해가지고.
스텔라는 또 뭐야?
이 정도는 지금 들어도 될 것 같은데?
근데 알지, 우리 그렇게 그렇게 하다 15kg 되는 거.
<laughs> 뭐 구보타 센주?
잠깐만, 이런
구보타 센주.
구보타 센주
형 한마디 하세요.
먼데까지 오제 고생해서.
무사 무사 무사.
무사.
얼마 전에 엄마랑 그런 얘기. 이게 얼마였다고? 8만 원?
떨어졌어요 이게.
와사비 없어?
너도 있어.
이거 하나 있으면 6명 일정 커버돼.
와, 한라산 대꼬리 이거 보기 힘든 겁니다, 육지에서.
근데 이렇게 해봤.
우와.
우와.
이거 뼈 있는 거죠? 응. 역시.
이 자리 좋네.
아우, 여기는 모든 중심이네.
아니, 상석이야, 상석.
여기는 모든 중심이네.
이게 마늘 소스인가?
아, 이게 마늘이네.
근데?
그냥 먹어도 되고 그냥 찍어 먹어도 되고.
가위? 가위 왜?
손 써야겠다. 너무 맛있다.
아, 저 여기다 해.
부드러워.
마늘이 있네.
살 수 있으면 무조건 샀던데요.
뼈 어디다 놨어?
<laughs> 왜 확인해? 안 먹었나 확인한 거야?
다 먹었나 안 먹었나 살을 많이 남겼나 아닌가.
맨날 제가 그걸로 털려가지고
영상에서도 그랬지만 눈빛이랑 목소리가 좋아. 나는 그게 되게 중요하거든.
15만 원 막 이상 받더라고.
반짝반짝하게 해서 열심히 떠.
처음 만났는데 근데 되게 호감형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그거 얼마예요?
일단 3만 원 적립되셨고요.
아, 3만 원!
아직 차감이랑 이런 게 있으니까.
아, 저기 봐봐. 지금 습기가 확 올라온다.
우와.
너무 예쁘다.
<laughs>
귤도 사왔는데 하우스 귤.
맛있겠다.
차에 있어요.
<laughs> 오늘 제 생일이에요. 진짜.
매고 할까?
진짜.
진짜로?
830.
근데 왜 네 번호 저장했는데 생일이 안 뜨지?
아, 저 안 뜨게 해놨어요.
안타까워하시는 것 같아.
내일도 있어요. <laughs>
내일은 지났잖아, 근데.
아니 뭐 생일 주간이라고 하면 되니까.
아, 생일주.
아, 이러려고 한 게 아니라 귤 가져오라고 얘기해.
안개가 이렇게 끼는데 지금.
아주 이런 게 있는지.
오.
아, 근데 술 좋아하는 사람 진짜 좋아.
너무 귀여우시다.
아니 누나 뭐 이거 뭐 어디 녹화 안 눌렀네.
엔지.
에이, 안 해, 안 해.
녹화 0이잖아 0. 딴다.
이게 뭐랬지? 이게 오크통에 있던 거라 했나?
저 먼저 받나요? 이런 영광을 제가 받아도 되나요?
오.
와.
아,
기다렸잖아요.
네, 좀 기다렸어요. 오래 기다렸네.
<laughs>
감사합니다.
오. 형.
코 들어갈 것 같은데.
애기야.
엄청 조그매.
하마 닮았다, 하마.
확 날아갈 수 있어요?
그럼 좀 비켜야겠다. 무서워. 이거 오뚜기 빵집이래요.
제주도에서 유명한 집.
우리
자, 이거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오뚜기 햄버거.
이거 그거 아니야?
뭐?
안 먹어봤는데 군대리아 아니야?
레트로.
케찹에
케요네즈.
응.
마요네즈, 응. 그 느낌이야. 마요네즈도 있어.
줘봐, 내가 먹어볼게. 군대리아 먹어봤잖아, 나는.
뼈 선우 줘요. 양쪽에서
근데 군대리아 이런 느낌이 아니야. 이거는 고등학교 앞에 파는 그 느낌이지.
너무 맛있어.
맛있다, 근데. 빵이 달달해요.
아직도 많어.
사과가 들어가.
<laughs>
맛있다 이거.
맛있죠?
맛있어.
네가 좋아할 맛이야.
그래? 진짜 맛있어요.
아, 순대랑 족발.
야, 이거 맛있다 이거. 더 먹을 거야?
아니, 드세요. 나 이거 먹어줄래요.
나 먹어도 돼? 네.
와, 근데 형님 처음 말씀하신 것 같아. 나 이거 먹어도 돼, 이거.
<laughs> 어떤 느낌이라면 뭐랄까, 한
<laughs>
없어요.
30년 전에 먹던 그 맛.
아, 맞아요. 고등학교 때 그 문구사 앞에서 먹었던 그 맛. 근데 세심한 맛들이 되게 강하게 나와, 뒤에. 단맛도 그렇고 고소한 맛도 그렇고.
잔다, 잔다.
형님 이거 혹시 피어싱?
아, 이거 되게 옷에 안 붙더니.
이거 왜 이렇게 잘 붙어요? 왜 안 떨어지지?
옷에 안 붙어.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침 너무 예쁘다. 여전히 자는 정원.
뭐지, 이상한 벌레는. 상희는 밖을 정리하고 나는 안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너무 귀찮네요. 어이? 꿀이 이러네. 땅은 진흙 같아서 너무 좋은데 단점이 있어요. 그지꼴이 된다.
온몸이 그지꼴이야.
그래도 푹신푹신하니까 정리할 때 너무너무 좋습니다.
응. 시원하지?
나 요즘에도 에어컨 틀고 자는데 좀 춥게 잤어.
어, 좀 추웠어.
여기 목에 담이 돈 거 같냐?
예.
뭐 얘는 그냥 이렇게 떨고 있지. 어이구.
왜? 하지마.
<laughs> 점점 텐트랑 몸이 멀어져.
여기도 있어. <laughs> 아이씨, 너무 힘들어. 이게 좀 해줘 빨리.
뭐를?
풀러서 빨리.
어디 뭐가 있는데 나한테도 사전에 경고는 해줘야지.
거미. 아까 그만한 거미가 있어.
어디에?
빨간 거 위에 있었어.
자기 때문에 무서워서 나도 못하겠잖아. <laughs> 괜히 소리를 지르고 어딨다고 말은 안 해줘가지고.
<laughs> 거기 위에 있었어.
선생님 옷 갈아입으셨네?
언제 갈아입었지?
너무 패셔너블 하신 거 아니에요? 백패킹의 전날과 다음날 다른 옷 입는 거 너무 사치 아니에요?
우리가 백패킹이었나요?
프로 캠핑이야.
<laughs> 그러네. 오토 캠핑이랑 다를 바가 없긴 했네. 안 무거워?
멜만해. 진짜 금방 가던데?
왜 어제보다 가방이 무겁지? 이해할 수 없네. 우리 집안의 금지 단어는 이해할 수 없어.
머리가 왜 그런지 이해할 수가 없네.
어, 이해할 수 없어?
<laughs> 뒤에 봐봐, 저기 너무 예쁘다. <laughs> 왜?
<laughs>
<laughs> 완전 깔맞춤이네. 너무 진흙이야.
근데 진짜 백패킹 한 것 중에 손에 꼽게 땅이 평평했어요.
캠핑 아니라니까.
아, 그렇죠. 오토 캠핑인데 텐트를 조금 멀리 친 느낌으로. 너무 예쁘다.
아, 근데 지금 해 떠서.
와.
나중에 꼬깔콘 주더라고.
아, <laughs> 아이 참.
와. 형님 감사합니다. 와. 꽃갈 모자.
우와, 샴페인도 사셨어. 샴페인 꽃갈모자.
와. 가거도 들고 가겠다.
어.
가덕도.
아닌데? 가파도인데?
가파도. 한 번도 못 맞췄다.
<laughs> 우리 용머리해안 갑니다. 오늘 운 좋게 날씨가 좋아가지고 문이 열렸어. 와서 못 들어간 사람 꽤 많거든요. 난 가봤긴 했지만 좋아서 또 갑니다. 다시.
이제 나 왜 춤을 알아?
어, 다 외웠네?
야, 이게 파도가 세면 여기 물이 막 들어오니까 뭐 관람이 안 되는구나. 우와, 이 물이 엄청 맑아.
잘 나와, 잘 나와. 와. 와우. <laughs> 무서운데 근데 저기 좀, 그지?
물 튀겨봐?
이게 산방산이잖아. 멋있어요?
뭐예요?
주말이라 사람이 많아요.
아, 장관님 계신 거. 하나, 둘, 셋.
있어. 이쪽으로. 하나, 둘, 셋.
아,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목말라.
가위바위보.
오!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멋있다!
역시 우리 리더.
아, 리더!
집에 돈이 굴러다녀요.
언거 있다. 잘 골라 먹어요.
에?
다 고른 거.
아, 다 고른 것도 찍지.
오세요. 하나, 둘, 셋.
예, 잘 먹겠습니다. 왜 내 손엔 이게 쥐어져 있지?
아, 한 입 먹고 줄게. 오, 원액이래.
손 떨린다.
네, 예, 좋아요, 좋아요.
응. 맛있어.
예, 예.
진짜 완전 완전 원액이다. 아니, 더우신가 봐요.
너무 더워요.
<laughs> 어떠냐, 맛이?
맛있다, 맛임. 아, 냄새 좋다.
도루럭 튀김, 옥동 튀김, 옥동. 쩝짝뼈국?
접짝뼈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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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이걸로 게임하자. 접짝뼈국, 접짝뼈, 아니, 접짝.
먹겠는데? 술 먹고 싶어?
뼈국.
왜 그래?
아니, 이 뼈 보이시나요?
와.
와.
국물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국물이요?
약간의 연기도 가미돼 있는 것 같아요.
많이
우와! 먹어보셨어요?
맛있다.
이거 우유 맛인데?
음.
이거 우유 향이 나는 것 같아.
보내주세요.
맛있을 것 같은데?
꼬리도 먹어요?
그럼 먹어야지. 버릴 필요 없어.
진짜요?
얘는 튀겼잖아. 그냥 아다다다닥 씹어 먹으면 돼 그냥.
바짝 튀겼어. 이 자연산 우럭이 크지가 않아. 이 정도면 상당히 큰 거야.
아.
근데 튀겼는데도 억세긴 해. 조심해.
아, 가시가요?
일단 모든 게 머리도 그렇고 엄청 억세.
아우, 야, 맛있다. 맛있다.
우와.
맛있다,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맛있다. 네, 맛있다.
우와.
밥 반찬으로도 좋고 술안주로도 좋은.
<laughs> 진짜 맛있다.
맛있다.
지느러미 씹힌다 진짜. 꼬리 맛있어.
이거 줄까? 지느러미?
과자 같네.
과자 먹어. 내가 과자 좋아하잖아.
기분이 쏙. <laughs> 저거 너무 웃기다.
뭐 아세요?
잠깐만, 잠깐만. 두 분 아시는 사이예요?
모르는데 저 제주도 와서 만나가지고.
아.
예. 같은 출신이라 가지고 딱 그게 느낌이 왔어요.
술동양 하시는 분.
아, 한 잔에 500원씩 제가 청구를 하고 있습니다.
아, 둘이 같은 테이블 앉았어야 했는데.
내가 맛있는 데 가서 먹어봤는데 난 솔직히 별로였거든. 그래서 형이 접짝뼈로 얘기하길래 아, 좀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러다가, 아니 그러니까 제주도에서 몇 번 먹어봤는데 인상적으로 맛있진 않았었어요. 그거 왜 옛날에 제주도 사람들 결혼하면은 이거 그냥 계속 끓이고 있었다며. 예, 몸국이랑 이거랑.
아,
그런 잔치집을 가면은 거의 한 2, 3일을 계속 어르신들이랑 먹는 거야.
이걸?
웰컴 수프 같은 느낌으로 주는 거야.
엄청 튀기냐?
우리 쟤는 안 발라먹는.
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빨리 먹어봐요.
야, 먹고 얘기해 맛있어를.
굴비 같은데?
응.
뭐가 우럭이고 뭐가 도미지?
이게 우럭.
아까 처음에 먹은 게 우럭.
응.
이게 도미.
몸 손이 잘 못 먹겠어.
불쌍해. 아니 왜 갑자기 그렇게 된 거지? 의점도 찍고 눈썹도 그렸어요?
좋아 좋아, 치명적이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세요.